혹시 요즘 허리둘레가 좀 늘어난 것 같다고 느끼셨나요? 뱃살 좀 찐 것뿐인데 뭐 어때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단순히 외모 문제가 아닙니다. 허리둘레는 단순한 치수 그 이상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허리둘레가 늘어날수록 암 발병 위험도 함께 올라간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저 운동 부족, 식습관 때문이라고 넘기기엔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된 문제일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허리둘레가 어떻게 암과 연결되는지, 그리고 왜 이게 단순한 체중 문제가 아닌지를 전문가의 시선으로 깊이 파헤쳐봅니다. 마지막에는 스스로 허리둘레를 체크하는 법, 그리고 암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까지 알려드릴게요. 놓치면 후회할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허리둘레가 중요한 이유. 허리둘레는 단순히 살이 찐 걸 나타내는 수치가 아닙니다. 복부에 지방이 많이 쌓여 있다는 것은 곧 내장 지방이 많다는 뜻인데요. 이 내장 지방이 문제입니다. 우리 몸속 장기 사이사이에 끼어있는 이 지방은 단순 저장만 하는 게 아닙니다. 염증 유발 물질, 즉 사이토카인이라는 성분을 분비해 만성염증 상태를 만들죠. 이 만성염증은 세포를 손상시키고 손상된 세포는 시간이 지나면서 암세포로 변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더블유에이치오는 허리둘레를 기준으로 복부비만을 판별하며 이를 주요한 암 발생 위험 요소 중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남성은 구십 센티미터 이상, 여성은 팔십오 센티미터 이상일 경우 복부비만으로 분류되며 암 위험이 크게 증가하죠. 특히 대장암, 간암, 유방암, 췌장암 등과 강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연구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리둘레는 단순히 외적인 문제가 아니라 몸속 건강의 경고등이라는 사실 기억하세요. 복부비만과 암 무슨 관계일까? 자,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왜 하필이면 복부지방이 그렇게 위험할까요? 내장지방은 단순히 지방이 저장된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호르몬 공장이라고도 불립니다. 레지스틴, 인터루킨 다시 식스 같은 물질이 분비되는데 이 물질들이 체내 염증 수치를 높입니다. 이 염증은 디엔에이 손상을 유도하고 정상적인 세포 분열을 방해하며 암세포가 자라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죠. 게다가 복부 비만이 있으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집니다. 이건 또 다른 문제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체내 인슐린 수치를 계속해서 높이게 되는데 이 인슐린은 암세포의 성장을 돕는 호르몬 역할도 합니다. 즉, 복부 비만은 두 가지 루트로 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염증을 통한 세포 손상, 그리고 인슐린을 통한 암세포 성장 촉진. 이런 이유로 전문가들은 체중보다도 허리둘레 관리를 더 강조하는 겁니다. 어떤 암과 가장 관련 있을까? 그렇다면 허리둘레가 증가했을 때 어떤 암이 특히 더 위험할까요? 가장 강력하게 연관된 암은 바로 대장암입니다. 대장 주변에 지방이 많이 쌓일수록 대장 점막에 염증이 생기고 이것이 장기적으로 암세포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다음으로는 췌장암인데요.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복부 비만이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또 간암과 유방암, 특히 폐경 후 여성의 경우에는 복부 지방이 증가하면 유방암 발생 위험이 두 배 가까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립선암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처럼 전신의 다양한 암과 복부 비만이 연관되어 있다는 건 결코 가볍게 볼 문제가 아닙니다. 특히 한국인처럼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을 가진 사회에서는 복부 지방이 쌓이기 쉬운 환경이기에 더욱 주의가 필요하죠. 허리둘레로 보는 건강 체크 방법. 그럼 도대체 내 허리둘레는 어느 정도가 위험한 걸까요? 간단한 방법으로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줄자 하나만 있으면 돼요. 복부 중앙, 배꼽이 있는 위치에서 줄자를 수평으로 둘러 허리둘레를 측정합니다. 측정할 때는 숨을 내쉰 상태에서 복근에 힘을 주지 말고 자연스럽게 재야 정확한 수치가 나옵니다. 남성의 경우 구십 센티미터 이상, 여성은 팔십오 센티미터 이상이면 복부 비만에 해당합니다. 이 수치를 넘기면 암뿐만 아니라 당뇨, 고혈압, 심장병 등 대사증후군의 위험도 함께 높아지기 때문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해요. 그리고 비엠아이, 즉 체질량 지수만으로 건강 상태를 평가하는 건 이제 옛날 방식입니다. 허리둘레는 눈에 안 보이는 내장 건강의 바로미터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허리둘레 줄이는 생활습관. 그럼 어떻게 해야 허리둘레를 줄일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식단 관리입니다. 정제된 탄수화물과 당류 섭취를 줄이고 단백질과 식이섬유 위주의 식단으로 바꿔야 합니다. 특히 아침을 거르는 습관은 내장지방 축적을 촉진하므로 꼭 아침을 챙겨두세요. 두 번째는 꾸준한 유산소 운동. 걷기, 자전거, 수영 같은 운동을 주 삼 회에서 오 회, 한 번에 삼십 분 이상 실천하면 내장 지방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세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고 이게 복부 지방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잠을 충분히 자는 것도 중요해요. 수면이 부족하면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 밸런스가 깨지면서 야식을 찾게 되고 결국 지방 축적이 쉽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전문가가 전하는 팁. 전문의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팁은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라는 겁니다. 갑자기 운동을 하루 두 시간씩 하고 식단을 완전히 바꾸려 하면 스트레스만 쌓이죠. 오히려 매일 계단 이용하기, 물 많이 마시기, 하루 만보 걷기 같은 작은 습관부터 바꾸는 게 오래 유지됩니다. 그리고 체중보다도 허리둘레 변화를 매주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면 동기부여가 됩니다. 또 하나, 음식을 천천히 먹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빠르게 먹으면 포만감을 느끼기 전에 과식하게 되고 이는 지방 축적으로 이어지거든요. 전문가들은 이런 습관의 변화가 육 개월만 유지되면 눈에 띄게 복부 지방이 감소하고 그로 인해 암 위험도 줄어든다고 조언합니다. 지금 당장 실천하자. 오늘 이야기 생각보다 충격적이죠? 그냥 배가 좀 나왔다고 넘기기엔 너무 많은 건강 리스크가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인 건 지금부터라도 생활 습관을 바꾸면 충분히 늦추고 막을 수 있다는 것. 이제는 체중계보단 줄자를 가까이 두세요. 하루 십 분이라도 걸어보세요. 식단을 조절하고 잠을 푹 자고 스트레스를 덜 받는 것 모두가 허리둘레를 줄이는 길입니다.
그리고 허리둘레가 줄어든다는 건 곧 내 몸속 염증이 줄고 암 위험이 낮아졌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